오늘은 일과 에너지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고 위치 에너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높이가 다른 곳에서 돌을 한번 떨어뜨려 볼 텐데요. 이쑤시개가 얼만큼 박히는지 잘 보세요. 먼저 이 센티미터 높이입니다. 이번에는 사 센티미터 높이에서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났죠? 사 센티미터 높이에서 떨어뜨렸을 때 더 많은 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 했던 실험을 통해서 일과 에너지의 관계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바닥에 있던 돌을 선생님이 이 센티미터든 사 센티미터든 이 정도로 들어 올리는 무엇을 해주었냐? 일을 해줬었습니다. 일을 해줬을 때 내가 해준 일이 여기에 무언가로 저장이 되어 있다가요. 선생님이 손을 놓으니까 다시 떨어지는 과정에서 매직블럭의 이쑤시개를 들어가게끔 하는 일을 했습니다. 자, 이때 일을 할 수 있게끔 하는 능력으로 이 일이 저장이 되었던 건데요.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 에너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에너지에 대한 정의를 다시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는 방금 살펴보신 바와 같이 일할 수 있는 능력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에너지는 또 내가 일을 해주었을 때 그 물체에 저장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와 일은 서로 전환이 가능해요. 그래서 에너지의 단위는요, 일과 서로 전환될 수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일의 단위와 똑같은 줄을 사용하게 됩니다. 에너지의 종류는 일을 할 수 있는 모든 형태의 것이 에너지가 되는데요. 교실에 있는 선풍기는 전기를 공급받아야 돌아갈 수 있죠. 전기 에너지가 있고요. 그 다음 방금 전에 살펴본 바와 같이 돌멩이를 어떤 높이로 집어 올렸을 때 거기에 저장되는 에너지는 위치를 갖는 물체가 갖는 에너지라 위치 에너지가 되고요. 그 다음 운동하고 있는 속력을 갖고 있는 물체가 갖는 에너지도 있는데요. 그것을 운동 에너지라고 하고요. 그 외에도 열 에너지, 화학 에너지 등등등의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본 것은 일과 에너지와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어떤 물체에 일을 해주면요, 물체에 해준 일은 전부 다 아까 전에 뭐로 바뀐다고 얘기했냐면 일할 수 있는 능력인 에너지로 바뀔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체에 해준 일은 에너지가 되니까 처음에 물체에 에너지가 없다가 에너지가 증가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증가한 에너지로 우리가 일을 또 하게 될 때에는 이 에너지를 쓰면서 일을 할 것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감소되면서 일을 할 것입니다. 이처럼 일과 에너지는 아까 전에도 말한 바와 같이 전환될 수 있는 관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에너지에 대한 개념을 살펴봤고요. 자, 이제 세 번째로 위치 에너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에너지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에 의한 위치 에너지냐에 따라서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가 있고요. 탄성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가 있는데요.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가 훨씬 더 비중이 높게 시험 문제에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위치 에너지가 무엇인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에너지는 말 그대로 어떠한 특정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물체가 갖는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높이 있는 물체가 갖는 에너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건 대문자 E를 쓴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댐에 차 있는 물을 생각해 보시면 높은 곳에 댐에 갇혀있던 물을 한꺼번에 쏟아뜨리면서 전기를 발생시킬 수 있는 경우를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위치 에너지는 이렇고요. 자, 위치 에너지의 크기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위치 에너지의 크기에 영향을 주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아까 전에 이만한 돌을 떨어뜨렸는데요. 이거보다 훨씬 더 큰 돌을 떨어뜨리면 훨씬 더 큰 효과의 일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물체의 질량과 일단 관계가 있고요. 아까 전에 이 센티미터에서 떨어뜨렸을 때, 사 센티미터에서 떨어뜨렸을 때, 사 센티미터에서 떨어뜨렸을 때 훨씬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물체가 가진 높이에도 관련이 있습니다. 특별히 질량이 클수록 위치 에너지도 커졌었고요. 높이가 높을수록 위치 에너지도 커졌습니다. 그럼 각각의 요인들과 위치 에너지와의 관계는 비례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질량과 높이의 각각에 비례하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는 질량과 높이를 곱한 것에도 비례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선생님이 나눠준 유인물에 보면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요. 자, 우리가 질량을 약자로 mass M이라고 했고요. 높이는 약자로 H라고 해서요. 이거를 비례한다 말고 는을 놓고 공식으로 만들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에너지는 특정한 높이를 가진 물질이 가진 잠재적인 에너지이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를 기호로는 포텐셜의 P를 따서 이피라고 하는데요.
위치 에너지는 어떤 위치를 갖게 되었다는 건 제가 그 물체를 들어 올리는 일을 해줬기 때문에요. 물체를 들어 올릴 때 중력에 대해서 해줬던 그 일의 크기와 같습니다. 그래서 구 점 팔 엠에이치가 되고요. 이때 구 점 팔 엠은 무게로 바꿔주기 위해서 해준 거니까요. 얘는 더블유에이치로도 바꿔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위치 에너지를 구하는 공식이고요. 문제를 풀 때 꼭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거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위치 에너지의 크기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위치 에너지는 또 하나의 특성이 있는데 기준면이 어디냐에 따라서 위치 에너지의 크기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프린트를 보면 아실 수 있겠지만 자, 높이가 일 미터 정도 되는 탁자 위에 이십 뉴턴의 무게를 갖는 책이 올려져 있다고 볼게요. 자, 얘는 탁자 지면이라고 했을 때 이 책은 무엇을 기준면으로 두냐에 따라서 위치 에너지를 가질 수도 있고 갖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기준면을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책이 올려져 있는 탁자가 기준면이 될 수가 있고요. 또 지면이 기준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탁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물체의 위치 에너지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탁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물체가 탁자에 붙어 있고 높이가 영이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 구하는 공식에서 높이가 영이 됩니다. 그러면 위치 에너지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위치 에너지가 없습니다. 탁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자, 두 번째로 지면을 기준으로 했을 때 위치 에너지를 살펴보면 구 점 팔 엠에이치 역시나 넣는데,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 단위가 뉴턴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식 말고 더블유에이치를 쓰셔야 합니다. 그러면 무게가 이십 뉴턴, 높이가 일 미터가 돼서요. 이십 줄의 위치 에너지를 갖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로부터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 기준이 되느냐에 따라서 위치 에너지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으니까 위치 에너지에서 기준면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위치 에너지와 일의 관계는 이것입니다. 내가 물체를 이만큼 들어 올리는 일을 해주었으면 그것이 물체에게 위치 에너지로 저장이 되고요. 그 다음 이만큼의 위치 에너지를 갖는 애를 손에서 놓았을 때에는 얘가 가진 에너지만큼 어떤 일을 하게 된다. 이것이 위치 에너지와 일의 관계예요. 그러니까 또 서로 전환될 수 있는 관계구나 라는 걸 이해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글로 적어서 정리를 해볼게요.
자, 물체가 여기에 있는데 이만큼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물체의 질량을 M, 높이를 H라고 해볼게요. 이때 물체를 들어 올리는 일을 했어요. 들어 올리는 일을 할 때 물체가 높이가 점점 증가할 것이기 때문에 물체의 위치 에너지가 증가를 합니다. 그다음 물체가 낙하할 때는 위치 에너지가 감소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위치 에너지 구하는 공식에 높이가 들어갔었는데 낙하할 때의 높이가 줄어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줄어드는 에너지만큼은 물체의 일로 바뀌게 됩니다. 아까 전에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지금까지 살펴본 것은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를 살펴본 거고요. 마지막으로 탄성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성력이 뭐냐면 우리 주변에는 용수철과 고무줄처럼